여러분 안녕하세요. 에스더의 저녁티비의 김에스더입니다. 시월 이십구일이면 할로윈데이 이태원 참사 이 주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행안부에서요, 시월 이십구일 열 시 이십구 분에 이태원 참사 희생자들에 대한 일 분간 추모 사이렌이 울린다고 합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오히려 유가족과 또 그때 그 사건을 겪었던 사람들, 오히려 고통만 더해줄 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정부가 이것을 가지고 또 악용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그 이야기는 잠시 내려놓고요, 여러분들과 이 할로윈 데이에 대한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보려고 합니다. 이십육 년 할로윈 데이는요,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입니다. 할로윈 데이의 유래는 약 기원전 오백 년경에 아일랜드, 영국, 프랑스 등에 살고 있던 켈트족이라는 삼해인 축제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냥 한마디로 쉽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 이 할로윈 데이의 유래는 죽은 사람의 영혼이 내 안에 들어와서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은 귀신 축제입니다. 그런데 온 세계가 이 할로윈 축제가 이미 대중문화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탄은 이렇게 내가 사탄이다, 귀신이다 하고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문화를 통해서 우리의 자녀들과 우리의 영혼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오 년 동안 사탄교에서 사탄교 행사를 진행하고 의식을 진행했던 이 지도부에 있었던 리안 씨는 사람들이 할로윈 데이에 대한 이 깊은 생각을 하지 않고 그냥 재미로 축제에 참석하는 분이 많다고 합니다. 이 할로윈 데이가 정해지고 시작된 것은요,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미국에서 사탄교를 창시한 안톤 라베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할로윈 데이를 창시한 목적이 기독교인들이 일 년에 한 번이라도 사탄을 숭배하는 것은 자신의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목적이 굉장히 악하지 않습니까? 즉 기독교인들이 할로윈 데이를 동참하고 즐긴다는 것은 사탄과 하룻밤을 즐기고 그 사탄에게 내 영혼을 내어주는 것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할로윈 데이에 대한 모든 장식이라든지 복장이라든지 여러분들 이것을 보면요, 전부 다 죽음을 상징하는 것들이 많잖아요. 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죽음을 상징하는 것들입니다. 이것을 보고 믿지 않는 사람도 분별할 줄 알아야 되는데, 기독교인들부터 교회 목사님이나 장로님들, 집사님들, 권사님들 이분들도요, 이 할로윈 데이에 대한 진실을 모릅니다. 자녀들이 거기 그냥 놀다 왔다 그러면 재밌게 놀다 왔느냐 묻는 분들이 많다고 그래요. 참 기가 막힐 일입니다. 여러분들, 이 할로윈 데이는요, 그날 하루 귀신과 함께 축제를 벌이는 것인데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이 할로윈 데이가 있는 시월에는 실종 사건이 가장 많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제 이야기가 아니라 사탄교 지도자였던 리안스 위겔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탄주의의 피는 영적 거래의 수단으로 본다. 피는 물질적인 것이지만 영적 세계에서는 특별한 힘을 갖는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할로윈 데이에 거기가 사탄교거든요. 사탄교에 오 년 동안 몸을 담아서 지도자로 있었고 그 의식을 행했던 지도자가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피를 요구한다. 이건 뭡니까? 죽음을 요구한다 이겁니다. 젊은이들의 죽음을 요구하는 할로윈 데이의 목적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죽는 것이 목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신성과 인성을 가시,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 온전히 하나님 자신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 때문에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서 그의 몸에서 머리에서 발끝까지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남기시지 아니하시고 다 쏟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예수님의 피가 능력이고 예수 피가 생명이고 부활이고 치유입니다. 예수 피가 핵심이고 십자가가 부활입니다. 그러니까 어둠의 세계에서도 이렇게 피를 이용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할로윈 데이가 주는 교훈이 순수할수록 피의 가치는 더 높다고 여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순수한 우리 어린아이들, 십 대들의 피를 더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할로윈 축제는 겉으로는 즐거워 보이지만 이 사람은 어둠의 세력과 연결되는 통로라고 지도자가 말하고 있습니다. 할로윈 데이를 즐길수록 사람이 그 어둠의 세력에 점점 환경과 감정이 무디어져 간다고 합니다. 한 번 참석하면 두 번 참석하고 싶고, 두 번 참석하면 세 번 참석하고 싶고, 이러면서 점점 귀신의 문화에, 어둠의 영적 문화에 내 자신을 맡겨버리고 감정이 무디어져서 분별하지 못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특정한 분장과 복장이 백 퍼센트 다 악령을 자신의 몸속에 끌어들이는 축제가 바로 할로윈 축제라고 합니다.
이 지도자였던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하는데도 여러분들은 믿지 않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유튜브에 할로윈 데이에 대해서 방송을 하신 크리스찬이 계십니다. 거기에 좀 찾아가 들어가셔서 자세히 할로윈 데이에 대한 그 영적 어둠의 세력들 그리고 결과물들에 대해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할로윈 데이가 끝나고 나면 십일월 달이 되면요, 이 지도자분이 이제 이분들을 살리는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담 전화가 많이 걸려온다고 합니다. 시월 달에 말경에 할로윈 축제가 끝나고 십일월이 되면 집안의 자녀들이 어둠의 영에 사로잡혀 집안에 심각한 영적 억압이 있다고 호소하는 전화들이 많이 걸려온다고 합니다. 이미 할로윈 축제에 참석한 자녀들의 속에 악령이 들어와서 그 가족을 괴롭히고 그 아이들을 괴롭힌다는 호소가 전화로 상담 전화가 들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심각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우리의 아이들 유치원에서부터 초등학교, 고등학생들, 대학생들 할 거 없이 어른들까지 모두 다 할로윈 축제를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은 정말 심각하게 여러분들의 영적 분별이 필요합니다. 이태원 참사에서 거의 참사를 당한 우리의 아이들이 십 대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할로윈 데이의 목적이 순수한 피를 요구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우리 십 대들 얼마나 우리의 순수한 맑은 아이들입니까? 그들이 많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적으로 분별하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을 놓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로윈 데이에 참석하지 못하도록 이 할로윈 데이에 대한 의미와 본질에 대해서 잘 여러분들이 설명해주고 교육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동성애 퀴어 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본질과 목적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은 못 모르고 한참 때니까 축제니까 기분이 들떠서 이제 자신들이 귀신 복장을 하고 마귀 복장을 하고 그런 곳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할로윈 데이의 목적과 유래가 무엇인지 우리 부모님들께서 좀 설명해 주시고 말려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할로윈 데이에 대한 목적과 유래에 대해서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설명해 주시고 설득해 주셔서 참석하지 못하도록 여러분들께서 아이들을 잘 교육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남겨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